오늘은 어제 눈이 많이 내리고 체감기온이 한 20도 이하로까지 내려갔었거든요. 그래서 베란다 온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한 16도 정도 가르치고 있고, 눈이 와서 그런지 습도는 38도에서 40도 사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추운 날에는 사실 환기를 굉장히 짧게 해요. 5분 정도도 안 하고요. 한 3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잎이 이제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창문 바로 앞에 있는 화분들은 다른 곳으로 옮겨주고 환기를 시키기도 합니다. 1월 8일이고요. 지금은 전국이 한파가 찾아왔는데요. 기온은 지금 영하 한 16도에서 17도라고 하고, 체감 기온은 영하 22도라고 해요. 그래서 베란다 어떤 모습인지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거든요. 지금 우선 보면 이렇게 물이 살짝 맺혀 있어요. 이제 베란다의 습기가 바깥의 온도 차로 인해 가지고 창문에 결로가 조금 발생한 것 같고요. 여기 전창에 보이는 창도 이제 여기 앞에 있는 창도 물이 살짝 맺혀 있어요. 온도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온도는 지금 4.4도고요. 습도는 57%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혹시 피해는 없는지 한번 같이 봐볼게요. 우선은 날이 추우면 이제 저는 이제 화분이 많아서 화분을 안에 들여놓지는 못하는데요. 가장 먼저 하는 일은 화분을 창문에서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화분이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창에 잎이 닿으면 이 창이 굉장히 차갑잖아요. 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창에서 멀리 떨어져서 가능한 찬 기운을 느끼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분을 조금 옮겨줄게요. 고사리 화분도 이쪽으로 옮겨두고, 남천은 사실은 바깥에서도 월동을 하는 식물이라서 크게 문제는 없지만 남천도 안쪽으로 좀 들여놓았습니다. 혹시나 이제 창문 만져보면서 틈이 발생하진 않았는지 작은 틈으로도 굉장히 차가운 바람이 많이 들어오니까 확인을 한번 해줬습니다. 제 생각에는 밤새 창문에 약간 살얼음이 끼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침 햇살을 맞으면서 지금은 녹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둘러봐도 아직은 한파로 인한 냉해는 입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혹시 한파로 인해서 더 추운 지역에 이제 살고 거주하고 계신다면 뾱뾱이나 신문으로 집 안으로 화분을 못 들여올 때는 뾱뾱이나 신문지로 이제 화분 위를 이렇게 덮어주기도 해요. 이렇게 덮어주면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화분을 못 들이시는 분들은 베란다에서 뾱뾱이나 신문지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한파가 오거나 정말 추운 겨울일 때 환기할 때는 식물이 없는 쪽에 베란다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켜주고 있어요. 이렇게 환기를 시켜주는데 짧게 시키고요. 그리고 뒷창도 열어서 이제 맞바람이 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베란다 뒷창문인데요. 이렇게 맞바람이 칠 수 있도록 열어줘요. 창문을 열어서 환기시키기도 하지만 한파가 다가올 때는 이렇게 문을 열었을 때 얇은 잎들을 가진 식물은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추울 때는 뒷창을 열지는 않습니다.